자, 안녕하세요. 5분의 기적 문형부입니다. 5분의 기적 문형부입니다. 제가 이제 곧 구독자 5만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 다 저를 이뻐해 주시고 또 제가 이렇게 올려드린 허접한 영상들을 사랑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고맙게도, 너무너무 고맙게도 제가 이제 구독자가 곧 5만 명 앞에 다가왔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베트남 국립대학하고 연계가 되어서 그쪽에 의사분들 한 3,000명 정도를 모시고 어떻게 문문칩을 활용할지도 가르치면서 그분들한테 저희가 그동안 이제 공부해왔던, 연구해왔던 그런 혈자리들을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한 3,000명 정도 되는 의사들한테 먼저 이걸 가르쳐 가지고 베트남 전역에 64개 대학에다가 다 보급하는 걸로, 이 문문칩 활용법이라든가 문문칩을 어느 혈자리에 붙여야 되는지를, 이런 것들을 보급하는 것들을 자 계약을 다 맺은 상태이고, 저희가 그쪽에 가서 강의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이달 말에 또 베트남을 나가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이제 살다 보니까 어떻게 운이 좋게 교수라는 타이틀도 제가 달게 되었습니다. 근데 더 좋은 것은 인도에서도 지금 현재 이와 같은 일들을 진행하고 있고, 인도네시아에서도 진행하고 있고, 또 미국에서도 진행하고 있고, 이것이 브라질에서도 진행하고 있고 해서 이것이 단지 한국에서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베트남, 인도네시아, 인도, 미국, 브라질 그 외 기타 나라들로 계속적으로 저희가 계약을 맺으면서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미국 방송국 쪽에서도 저희가 출연 제의를 받은 상태고, 아마도 이 모든 것들은 다 저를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시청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또 때로는 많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한 분들 때문에 제가 하여튼 아주 좋은 결과를 얻어가고 있습니다. 이 고마움을 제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고, 단지 제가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조금 더 겸손하게, 조금 더 낮은 자세로 끝까지 이거를 유지해 나가야겠다 하는 마음을 항상 먹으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거든요. 하여튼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이뻐해 주셨던 시청자분들이라든가 구독해 주셨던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제가 있었고, 이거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밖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제가 전해드릴 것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 반드시 건강이 밑받침 되어줘야 된다. 건강한 신체에서 모든 행복이 비롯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 다수가 최대로 행복하기 위해서 가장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될 것이 돈일까요? 아니면 건강일까요? 건강입니다. 한 사람이 건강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한 사람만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집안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고, 또 그 사람이 소속되어 있는 사회 전체가 어떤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누구든지 자기 혼자서 이거를 따라만 하게 되면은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제가 이거를 알리기 시작했는데, 아팠던 무릎이 안 아프고, 아팠던 허리가 안 아프고, 비염으로부터 고생하시던 분이 비염이 완전히 사라지고, 그 다음에 이명이라든가 난청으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그 이명 난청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고 한 상태가 되었을 때, 물론 그렇지 않아도 행복하겠지만 그런 상태가 좋아진 상태가 되었을 때 더 많은 행복이 찾아오고 더 자신 있게 세상 밖으로 나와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근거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가 공부해서 알고 있고 제가 사람들한테 많이 접목을 시켜봤던 것들이 너무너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제가 두 눈으로 10년 이상을 제가 지켜봐 오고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거를 알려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제가 내린 결론은 죽기 전에 마지막 순간까지 이거를 알려줘야겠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이거를 영상으로 알려주는 행위를 했을 때 제가 죽고 사라지더라도 그 영상은 남아있을 것이고, 또 이거를 책으로 만들어서 이거를 제가 배포를 했을 때 제가 죽고 없어지더라도 이 제가 노력을 했던 것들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졌던 것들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제가 생각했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알려야겠다고 생각하고, 정말 어려운 시절들 제가 많이 보내면서 꿋꿋이 이 길을 왔더니 정말로 고맙게도 제가 구독자를 벌써 한 5만 명 정도에 다다랐고, 너무너무 시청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우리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행복합니다. 정말 고맙게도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너무너무 좋아졌다고, 허리 통증을 제거하는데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지 몰랐다고, 무릎 통증을 제거하는데 이렇게 쉬운 건지 몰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가장 기분 좋을 때가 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그런 댓글이나 그런 문자가 와 있을 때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 기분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은 존재의 의미죠. 아, 나도 세상을 살아가지고 뭔가 기여하는 바가 있구나. 항상 기여하는 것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왔었는데, 최근에는 제가 그런 행복한 메시지들을 많이 받으면서 정말로 그분들이 좋아짐으로 해가지고 그분들이 행복해짐으로 해가지고 제가 더 큰 행복을 누리고 있다는 감사의 말씀을 진심으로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